쟤네 뭐야? 그래, 그래.
이거 생질러, 생질러 하실 거예요?
좋됐다.
네, 저희 생질, 네, 저희
음, 생질럿.
아, 오케이, 오케이,
생질, 생질.
<laughs>
오케이.
올질러, 놀질러. 아, 자리도 너무 좋은데?
오, 그냥 질러만 뽑습니다, 그냥.
음.
자리도 너무 좋은데? 여기 누구예요? 일곱 시?
나.
와우, 아주 포근한, 포근하게.
최고, 최고의 자리인데.
와, 그지같이, 씨발, 열두 시, 여섯 시가 뭐냐? 아, 짜증나게.
<laughs> 자, 이제 pylon 지으셔야 됩니다.
동이 몇 시에 있냐?
Pylon.
에?
저 세 시.
동이 세 시야?
세 시?
네.
오케이, 세 시 빼고.
Pylon.
아니 우리 뭐야 왜 센터 포토를 한다는 거야? 미친놈.
포토 안 돼요?
센터 같아요?
샘포?
노노라고 하는데 또 다른 사람이? 아
노노라 외쳐주세요.
노노라고 해.
센포 하면서 질러 뽑을 거래요. 미친놈. 와.
걔 몇 시에요?
개이득인데?
걔, 걔 죽이.
열두 시 포토. 한 시 저그. 열한 시 테란.
아니, 방금 말하네요.
걔 열두 시 포토요.
열두 시? 열두 시, 열두 시부터 조지죠.
아, 열두 시 그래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이 새끼 이상한 새끼네.
응?
열두 시 가세요?
그 새끼가 잘하는 새끼 아니냐, 열두 시가?
응?
어, 포지부터 올리는데?
자, 이미, 아, 이 포지, 포지 의미 없는데? 사포트.
그냥 깨면
야, 정찰도 하지 마, 씨발.
어, 정찰 할 필요 없을 것 같아.
어.
그래도
그냥 자,
그냥 뚫릴 것 같네.
예의상.
좌표 찍고 가는 거야, 그냥.
자, 쓰리 게이트 올라갑니다.
저 쓰리 게이트.
나도 올라갔어.
그냥 열두 시부터 가세요. 그냥. 진짜 그러면 돼요.
어, 여기 일단 테란이 있거든요? 테란부터, 테란, 테란, 네, 테란부터 가시죠.
테란부터 가자, 테란부터.
아, 테란도 가고.
테란한테 당한 게 많아갖고. 뭐야.
테란 탱크 나오는 순간 힘들어져가지고.
뭐야, 열한 시부터 할 거야?
네, 열한 시부터. 테란부터.
나오면 가운데 뭐야?
자, 테란, 이렇게 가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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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나 두 마리 나왔어.
저도 두 마리 나왔습니다.
게이트 하나 더 짓고.
아, 뭐야, 저.
뭐야, 얘. 샘포 하네? 어, 샘포 먼저 죽이자, 이 새끼.
에, 어디, 열두 시?
음.
오케이, 오케이, 갑니다.
일단 좀 더 모으고 갈 거예요? 아니면은
저 모아, 안 돼요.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어, 바로 가야 돼, 이거.
바로 가자고요? 저 가시죠.
어, 바로, 바로.
<laughs> 가시죠, 가시죠.
가면 그냥 끝날 뻔했네.
포토, 포토.
그냥 올라가요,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그냥 무시하고 올라가야 되는데 이거.
아, 뚫렸네.
음, 위로, 위로.
네, 올라, 올라 위로 올라가요, 위로 올라가요.
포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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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토부터, 포토부터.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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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야,
네, 어떤데 매운맛.
나가라.
동민아 한마디 해줘라. 아우, 저 깡패 질럿 새끼들 하면서.
어떤데.
어우,
여기도 오른쪽에도 포토, 오른쪽에도 포토. <laughs> 오른쪽에도 포토.
포토부터, 포토부터, 포토부터.
쩝쩝쩝 그러는데.
쩝쩝쩝. <laughs>
쩝쩝쩝이래, 쩝쩝쩝.
어, 나한테 온다 이거.
저 저예요.
왜요? 왜 왔어요?
아, 지금 욕하는데요?
오케이. 일꾼 다 털렸다.
쓰기, 쓰기 욕하는데?
<laughs>
헬도 안 온다고.
자, 하나 끝. 야, 테란, 테란, 테란.
일단 가운데 모아? 우리의 물량을 한번 보자.
그다음 어디요?
테란.
테라 가시죠.
얘 간다, 얘 간다.
동훈 씨요 저거.
저 저예요.
고고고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테라고.
저 무시하시면 돼요.
근데 막 조금씩 때리더라고요. <laughs> 아픕니다 조금.
<laughs> 저 그냥 때려요.
얘 파베 있다.
아, 여기도 때릴 거 보인다.
얘 파베 있다.
아, 쭉쭉 들어가십시오.
넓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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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넓게.
쭉쭉 넓게 넓게.
넓게, 넓게. 오, 못 믿지.
아다다다다다.
뭐요.
어떤데 어떤데.
오케이, 나 바로 다 됐다.
아, 어떤데 아무것도 못하죠? <laughs> 아,
가고.
아. 자, 다음, 다음, 다음 저그.
오,
다음 저그요.
오.
뭐야, 이 씨발 새끼는 이거.
<laughs> 아, 한 번씩 다 가고 있어요. 미리 동맹을 해놔야겠다.
그래도 뚝배기는 주세요. <laughs>
<laughs>
가시죠, 저그. 야, 이거 모아서 가죠, 모아서. <laughs> 모았다가.
어, 저거 엄청 지어놨네.
모아,
다 모아봐.
야, 다 모, 모아서 가요, 모아서.
입구에 다 모아봐. <laughs> 넓게 퍼져갖고. <laughs> 저 새끼 질려버리게. 살짝 눈에 보이는 데까지만 올라가. 여기, 여기까지.
아, 그럴까요?
너 공격은 하지 말고.
이 정도, 이 정도로 이렇게 보여주면 되나?
살짝 보여주면 저 새끼 오버로드 오잖아. 얼마큼 왔나 하고 <laughs> 그냥 살짝 보여줘. 이 정도. 내어 싸고 있어 그냥.
<laughs> 와, 진짜 무섭겠다, 이거.
질려버리게 그냥 그대로 놔둬봐. 또, 두 가지 여기.
들어오라고 하는데.
들어오래? <laughs> 이 새끼.
들어오라고요?
이걸 어떻게 막어 니가 엄마 저 병신기지?
<laughs> 한번 가볼까요, 이거? 더 모아요? 더 모아, 더 모을까요?
뭐 더 모아. <laughs> 새끼 들어오라며. 야, 다 보내. 절로 집 앞으로 해서 싸버려. 근데 도망도 못 가, 이 새끼. 야, 요쪽 구토끼 있는 애 좀, 좀 올려줘.
어디요?
색깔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얘 누구야? 성훈이 건가?
에?
좀 보여달래요, 좀 애들한테. 무서운 거 보여달라고. 지금 둘러싸고 있잖아요.
아, 맞.
<laughs> 아, 이거 못 막는데, 이거.
이걸 어떻게 막어, 대체.
얘 럴커 나오는 거 아닌가?
나도 뭐.
그럴 수도 있겠다. 이거 가야 될 것 같아. 이제 가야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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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가자! 가자!
얘들아, 가자!
가자! 가자!
<laughs>
가자!
와.
와, 이 새끼, 깡패,
우리 깡패 가자!
어우, 징그러워.
씨발, 뭐. 뭐 철거, 철거하러 간 것 같아, 막 철거하러, 막.
어후. 철거만, 철거만. 가자!
우! 끝났다, 끝났다.
가자, 가자.
막아봐, 막아봐.
기댐 깨고.
막아봐, 막아봐.
나와보세요.
어떻게 막아, 이거. 뭐, 지금 노는 애들이 반이야, 지금. <laughs> 심하도 많아갖고.
<laughs> 가자, 가자.
그래서 노는 애들이 반이야, 노는 애들이.
이게, 깨- 이게 깨진다고?
<laughs> 아, 물량반 아름답다, 진짜.
<laughs> 아이, 물량 좋습니다. 아직도 많아, 이거, 질럿이. <laughs> 질럿이 아직도 많네.
동현이 욕 존나 먹겠는데?
개 많대요. 전 아무것도 안 해요. 오세요, 이제.
아, 이제, 동현 씨 앞에 갈까요, 이제?
야, 동현이한테 가자. 동현이 앞에 모아, 이제.
<laughs>
막판은 동맹 없어, 씨발.
<laughs>
너도 그 아픔을 한번 맛을 봐야 돼. <laughs>
오세요.
아, 이제 뭐, 한번 갈까요? 여기, 아, 모여볼까요, 입구에?
그래, 한번 입구에 모아. 아, 파일론 겁네.
자, 저 인구 이백 찍었습니다.
어우. 한번 보여줄까요, 옆에? 이렇게 원웅 한번 해보죠. <laughs> 아, 이거 질럿 잠깐만요. <laughs> 질럿게요. <laughs>
동현아, 다 꼭 감쌀게. <laughs>
오세요.
감싸요, 감싸.
<laughs>
비켜, 출입구에서 뭐해? 이, 입구 막지 마.
기다려.
와, 질럿 개 많다.
아, 좀 보, 보이죠, 보이, 잠깐.
민지 먹어.
어, 질럿 여덟 부대.
한 번은 막을 수 있겠죠?
아, 못 먹을 거죠.
아니요, 못 막을 거예요. 못 막아요. 절대 못 막아요.
어.
절대 못 막지.
팔백이에요, 그러면? 와,
<laughs>
<laughs>
아,
오, 징글징글해.
아, <laughs> 질럿 있는 거 봐.
팔백이야. 우리 이렇게 오면 팔백이잖아. 질러 팔백.
팔백이요. 와, 팔백은 처음 보네, 살면서.
<laughs> 저, 저도, 저도 이백이에요, 저도.
이야, 가, 가, 아, 가볼까요, 이제?
난 아직 안 됐어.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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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날레.
고!
아, 저기, 저기 뭐야.
고고!
고!
아유, 갈까요?
잠깐 있어봐.
아, 또 기다려달래, 기다려달래. <laughs> 아이고, 질럿.
<laughs> 아이고, 미치겠다.
<laughs> 질럿 서 있는 거 봐. 질럿 서 있는 거 봐.
아, 이거 홀 쳐놔야겠다. 자꾸 움직이네.
가자, 해야지, 저.
어, 아니, 어, 어, 근데, 근데, 야, 근데 이거
얘들아, 가자!
어,
근데, 야, 모르겠는데?
어.
아니, 이 정도, 야, 이거면은, 야, 씨. 충분히 뚫지. 아무리 성큰 많이 박아도.
이건 진짜 뚫- 뚫린다 이거.
<laughs>
준비됐나요?
뚫지.
됐어?
음. 가자, 얘들아, 가자!
됐어요?
네, 간다.
갑시다.
가자!
아,
보세요.
갑니다.
우와.
야, 가자, 가자.
우와.
아, 진짜 물량 막히다, 이거.
<laughs> 와, 어마어마하다.
와,
야, 노는 애들이 반이, 반이 넘어. 일 못하고, 쟤네.
한 번은 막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가자, 가자, 가자. 이거 쭉쭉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아, 근데 이거 막, 막히겠는데? 야, 이걸 막아?
한 번 막았다.
그리고 앞에서 건물 때리느라고 뒤에서 그 sunken을 맞는구나.
막았다, 막았다.
심한 거 맞아.
<laughs>
건물 때문에.
이거를, 이거를
이거 게이트를 부숴야겠다.
막았네. 아이, 식은 죽 먹기네.
파워드라고 갈까요? 다음에? 이 차로?
아이, 또 오세요. 또 짓고 있을게요.
게이트만
대신,
아니야, 아니야.
부숴놓으면은 이제 다음 거 뚫린다.
아, 질럿으로 할까요, 저희? 우- 우직하게?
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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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러.
아,
그냥 언니 질러시지 뭘.
저희 우직하게 질럿으로 가죠.
씨.
계속, 계속 질러 갖고 오세요.
야, 모아, 여기. 모아.
<laughs> 아, 이거,
다시 모아.
우와.
막을, 아이, 못 막을 줄 알았는데 막았네.
일단, 일단 이런 거, 이런 거를 좀 깨놔야겠다, 이거.
아, 예.
어, 게이트만 부수면 돼, 이거.
아, 게이트만 부숴놔.
아, 못 막을 줄 알았는데, 아, 에이, 이걸 또, 아이고,
업그레이드도 하시고요.
이거 이업 되면은 그때 뚫리겠다.
아유, 한 번 막았네, 그래도.
어떻게 막았지?
음. 또 들어오실 거예요?
음. 보고 이백 한번 팔백 한번 보게. 팔백이 어느 정도인가. 질럿 팔백.
아, 아까 몇이었어요?
아까 아니었지.
근데 이게, 근데 이게 일구, 아니, probe도 있어가지고 한, 한 육백 정도, 아니, 한,
왠지 이번에도 막을 수 있을 것 같아.
난 이백 찍었어.
찍으셨어요?
오세요.
이백이, 이백이 이 정도 됐고 한번 더 모아보자. 일단.
이거, 이거 앞에 가는 사람이 <laughs> 그 게이트 부셔줘야 돼, 게이트. 아니면 쭉 들어가던가.
야, 앞에 입구 좀 누구야, 이거 왜 이렇게 막고 있어?
아니, 이게 한 부대 정도 클릭한 다음에 한 부대 정도 강제로 부셔야 돼. 엉뚱한 데 막 때리고 있어.
아, 강제로, 강제로 부수긴 해야 돼.
야, 부대별로 모아, 씨발, 부대별로. 아, 이거 통제가 안 된다. 니네 부대별로 모아. 나 여기 자리 잡았거든?
어디?
아, 이거 지금
부대별로 모으자, 니네.
아, 저, 야, 그러니까 자리 잡아요.
게이트 더 지어서 이거, 이거 안,
그러니까 여기, 여, 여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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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를 그냥 해요.
왜 싸워요?
자리, 자리 잡아요.
아니, 아니, 이거
자리 잡고 자기 구역 자기 부셔요.
부대별로 좀 모아.
게이트, 게이트 너무 많이 지었는데?
왜 이렇게 싸워요?
그래서
아니, 지금 부대별로 좀 모아야지. 이거 통제가 안 돼, 지금.
근데 이거 제가 볼 때 못 들을 것 같아요. <laughs>
못 들,
아, 좀, 한번, 한번 가보자, 다시. <laughs>
돼요?
아, 못, 이, 이번에 못 들으면 저 동맹해줘요.
알았어.
자, 갑, 갑니까?
야, 야, 얘들아.
동맹이요? 오케이, 오케이.
어, <laughs> 자기고요.
자기 구역, 자기 구역. 오케이, 자기 구역.
이거, 이번에 못 들으면 저 동맹해주세요.
어, 가자!
예.
오세요.
가자, 가자, 가자. 그,
출발, 출발.
아, 이번에 막았다, 또. 아, 막았다, 이거.
야, 나, 내 쪽 들었어.
동맹해주세요. 예, 그만 오세요. 딱 이것만 오세요. 딱 이건 막았네. 막았어, 막았어. 동맹해주세요, 이제. 막았네. 왜 계속 와요?
어, 뒤에 있던 애, 어, 뒤에 있던 거예요, 원래.
그래서 원장이 뒤에 있던 거야. 뒤에 누구야
아, 그래요?
이게 그거 임마, 아직 안 간 거 많아.
또 안 갔어.
아, 이거 막았네. 아, 막은 거죠, 이거는. 한 번은. 아, 동맹해주세요, 이제. 동맹할게요.
아니야, 아직 뒤에 더 있- 원래 있는 거 가는 거예요, 지금.
<laughs> 존나 지워야겠다, 또.
아, 동맹이래.
아, 아, 동맹이구나. 아, 동맹이구나. <laughs> 뭔가 안 싸우더라.
빽빽 게임 끝나. 빽빽 게임 끝난다. 빽빽 게임 끝난다. <laughs>
아,
그래도 좋은 승부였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해줘. 아이, 불쌍하다.
네, 고생했습니다.
아이, 고생했어.
고생하셨습니다. 내일
고생하셨습니다.
아,
아,
뵙겠습니다.
어이.
질러, 질러 재밌네. 아니, 근데 의원이 형 이거 왜 아직도 발업이 안 돼 있어?
고생하셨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누가?
나 바라보도 안 했어.
의- 의원이 형 발업이 안 돼 있어.
그래서 못 들었구만. 아.
<laughs>